안녕하세요, 북프라이즈입니다. 제가 그 운동과는 별개로 또 건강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오늘은 그 비타민 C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비타민 C에 대해서는 참, 어, 얘기가 참 많아요. 어, 뭐 암을 치료할 수 있다, 뭐 암을 예방할 수 있다, 또는 뭐 감기의 특효약이다, 뭐 이러한 얘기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그 비타민 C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타민 C는 어, 화학 명칭으로 L-아스코빅 애시드라고 하는데요. 어, 화합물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비타민 C는 어, 사람이 체내에서 만들지 못한다고 해서 반드시 어, 섭취를 통해서 비타민 C를 보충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다들 콜라겐 아시죠? 이 콜라겐은 그 상처 회복에 굉장히 중요한 물질인데 어, 비타민 C가 이 콜라겐이 만들어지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C가 부족하면은 결국 상처가 잘 회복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거 외에도 비타민 E를 생성하는데 또 비타민 C가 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비타민 C가 그러면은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비타민 C 부족하면 여러분들 괴혈병이라 들어보셨죠? 이렇게 이제 피, 어, 조직이나 피부에 이제 출혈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괴혈병이 언제 발견되었냐면은 어, 십오 세기부터 발병을 시작해서 십팔 세기쯤에 이제 치료가 되었는데, 이 십오 세기 때부터 이제 대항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항해를 하다 보니까 어, 비타민 C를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비타민 C가 부족해서 결국 이제 괴혈병으로 어, 선원들이 사망하는 사건들이 발생했는데, 어, 이제 어느 한 선장이 그 선원들에게 비타민 C가 들어있는 음식을 섭취하게 하자 이제 괴혈병이 사라지게 되었고, 어, 더 이상 괴혈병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비타민 C는 과연 하루에 얼마 정도 먹는 게 좋은, 좋을까요? 어, 이거는 이제, 어, 미국, 어, 학회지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성인 남자의 경우는 구십 밀리그램 정도, 그리고 여성의 경우 어, 칠십오 밀리그램 정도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산부의 경우는 팔십오 밀리그램, 그리고 모유 수유를 하실 때는 백이십 밀리그램 정도를 섭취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하루에. 근데 이제, 어, 흡연하신 분들이 요즘 많이 줄으시긴 했지만 여전히 흡연하신 분들 꽤 있으신데, 흡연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흡연자보다 하루에 삼십오 밀리그램을 더 섭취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만 섭취하시면은 하루에, 어, 필요한 비타민C는 모두, 어, 섭취하실 수 있다고 한다고 합니다.
네, 비타민 C를 고용량 섭취했을 경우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다는 질병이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음, 암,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노인 황반변성과 백내장, 그리고 감기가 있습니다. 어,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러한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다는 주장들은 아직 논쟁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어떤 미국 학회지에서 나온 논문을 토대로 말씀드린 건데요. 어떠한 임상 실험에서는, 어, 질병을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다라는 데이터를 얻었지만 또 다른 논문이나 임상 실험의 데이터에 의해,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고용량, 비타민 C를 고용량 복용한 환자군과 그렇지 않은 환자군에서 별 차이가 없다라는 데이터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이, 이 비타민 C 고용량 복용과 그 질병 치료나 예방에 대해서는 아직 논쟁 중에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께서 제 생각에는 굳이 고용량 복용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비타민 C를 섭취하게 되면은 체내에서 어느 일, 체내에서 비타민 C 농도가 어느 일정 정도 유지가 되면은 나머지는 그냥 체내에서 배출되기 때문에 아무리 고용량 섭취해도, 어, 체내에서는 일정 농도밖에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 고용량 섭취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 비타민 고용량 섭취했을 경우 어떤 심각한 부작용이 있진 않지만 다만 이제 뭐 설사나 어지럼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더 심한 경우에는 이제 요로 결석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